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여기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복을 손절하시고 하늘나라의 팔복으로 사셨다. 이와 같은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이렇게 본문에 말씀하고 계신데, 앉아서 가르치는 것은 유대 나라에서 랍비의 권위를 말합니다. 이 맷상자의 윗상자, 산상수훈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팔복을 선포했기 때문에 이 팔복을 선포한 후에 이 산을 팔복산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복이 예수님 선포하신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임이요 했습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심령이 가난한 삶을 산 분이 계신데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거룩한 뜻만을 영혼에 담고 하나님의 지시와 인도와 말씀의 명령을 쫓아서 한 생애를 사셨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도 성령으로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인간으로 출생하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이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전생애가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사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생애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자라신 것도 아버지의 뜻이요, 사역에도 죄를 용서하고 귀신을 쫓고 천국복음을 전하며 제자를 양성한 이런 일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그 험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것도 성경대로 죽으셨다 말씀한 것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죽으셨고, 죽은 자 살아나 부활하신 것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부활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계획하셨기 때문에 사십 일을 계시다가 하늘에 올리우시고 열흘 만에 성령시대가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살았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의 모델이 되십니다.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께서 지행합일된 삶, 언행일치된 삶을 살펴보면서 말한 것을 꼭 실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심령이 가난한 자의 그 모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천국을 누리려고 하면 심령이 가난해야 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우리 마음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회개하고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중심 속에 모셔서 내가 왕이었던 것이 예수님이 왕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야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천국을 열어주는 분도 예수님이고 천국 나라의 주인 되신 분도 예수님이고 천국 나라의 통치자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하나님의 정부가 들어선 만왕의 왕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천국은 교회에서도 이루어지고 우리의 내심 속에 심령에도 이루어집니다. 심령의 천국을, 천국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했습니다. 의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 하나님처럼 의로워지는 이 상태, 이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의가 우리 심령 속에 함께 할 때 심령 천국이 시작되어집니다. 또 평강은 하나님 주시는 정서의 평안입니다. 이 평안이 우리 내심 속에 점령하고 있고 성령의 임재가 강하게 나타날 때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 희락이 있는데 희락은 하늘나라의 기쁨을 말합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성령 받고 하나님 자녀 됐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나라의 기쁨이 있습니다. 이 기쁨으로부터 천국이 시작되어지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하려고 하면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의 삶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우쭐해서 우울한 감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좌절감을 느끼고 절망의 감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귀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최고 위대한 삶, 승리의 삶, 소망적인 삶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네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눈이 우리를 보셨으며 나를 위해서 준비한 날이 되기 전에 하나님은 주의 기록책에 우리 일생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일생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작품 인생으로 살기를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왕을 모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존귀하게, 복되게, 선하게 인생을 승리자로 이끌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음의 메시지가 내게 주시는 말씀이 되어서 참 자유하고 하나님 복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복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복은 웃고 즐거워하고 또 재미있고 이런 것이 세상의 복이라고 하면, 하늘나라의 복은 애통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아담 타락 이후로 이 인생은 죄악에 매여 있기 때문에 아무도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서 죄악에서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서 죄 씻음을 받고 예수님 보혈 앞에서 통회하고 자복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하늘나라의 위로가 시작되어집니다. 애통한 삶의 모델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은 태어나시면서부터 한 생애를 사시기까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고통을 앞에 두고 인류의 구속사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애통이 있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히브리 기자는 말씀하기를 심한 통곡과 눈물로서 하나님께 간구하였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해서 들으심을 얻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십자가가 괴로운 것이지만 예수님은 애통을 통해서 하늘나라의 에스타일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히브리 십이 장 말씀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라는 그 부끄러움을 참으시면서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늘 보좌 우편에 계셨다 말씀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희생되지만은 하늘의 위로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이 헛되거나 상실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귀한 인생으로 결정적으로 사랑을 베푸는 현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 아들의 죽음의 삶을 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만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특별히 제자들과 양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애통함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한 애통이 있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도 모두가 다 애통하고 회개해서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또 하늘나라의 위로가 각자마다 체험되어 있을 줄로 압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이 년도 시월 십일일부터 강단에서 설교를 시작하고 지금까지 설교를 해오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말씀이 제게 확 부딪히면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았어요.
네가 애통을 했더니 무슨 위로를 얻었느냐. 그래서 저는 신앙 고백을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첫 은혜를 받아가지고 정말 내 모습이 너무나 죄악이 많았기 때문에 통회하고 많은 눈물을 쏟았어요. 사람의 눈에서 눈이, 눈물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회개라는 것은 메타노이아잖아요. 과거 것을 청산하고 버릴 걸 버리고 씻을 걸 씻고 돌아설 걸 돌아서고 하늘나라 가치관이 정립되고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살 때 회개가 이루어지는 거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애통을 하고 나서 영적으로 이런 위로가 다가오더라. 너 애통을 회개했더니 성령을 선물로 받았잖냐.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삼아주셨지 않느냐. 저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주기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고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갖고 하늘의 권속이 되고 왕 같은 제사장을 삼아준 것, 이 보통 은혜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매일매일 삶을 통해 성령이 도우셔서 약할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신앙길을 인도하시면서 힘을 북돋아주고 격려하는 성령의 팔을 붙잡았기 때문에 깨달은 것이 뭔가 하면 세상 일보다 하나님 일에 열심을 다해서 그 일로 매진할 때 세상 기쁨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기쁨이 충만해서 이 기쁨이 세상이 주는 위로가 아니라 하늘나라의 큰 위로의 샘을 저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다는 말씀을 저는 그대로 믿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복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말씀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온유한 삶의 대표이신데 예수님은 빌립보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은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으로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십자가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과 땅과 바다의 모든 무릎을 예수님께 꿇게 하실 뿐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위임했음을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 예수님은 이미 천지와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땅을 기업으로 받는 말씀은 그의 권위와 능력을 하나님께 부여하신 것으로서 충분한 선물이 됩니다. 우리는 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으니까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보면 여호수아 일 장 사 절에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 일곱 족속을 내어 쫓고 그 밟는 땅을 다 너에게 주리라고 말씀했는데 완전 백 퍼센트 순종을 했으면 유프라테 강까지 해지는 편 대까지 이스라엘 민족의 땅이 넓게 되겠는데 완전 순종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처럼 작은 나라 국가 영토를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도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성경대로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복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예수님의 복음의 의가 있습니다. 이 복음의 의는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타락을 해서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을 원죄라고 하고 율법을 범한 죄를 자범죄라고 말합니다. 원죄와 자범죄를 다 걸머지고 현재 미래 과거의 인간의 죄를 다 걸머지고 십자가의 죄를 청산할 때 형벌과 심판을 대신 받으셔서 죽음을 치르신 그 이유는 인류의 죄를 깨끗이 청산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다 예수님을 통해서 청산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믿기만 하면 은혜로서 하나님처럼 의로워지게 되어지는 이 의가 예수님의 복음의 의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의에 꽉 잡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의를 사모하려고 하는 갈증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죄없이함을 받지 못하고 예수님 복음을 외면한 결과가 되었는데, 율법의 의는 율법을 지킴으로 죄없이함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건 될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백 퍼센트 다 지킬 수도 없고, 그리고 구약 사천 년 기간 동안 율법으로 구원받으라고 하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한 사람도 구원받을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의가 되어 오셔서 이 예수님의 의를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배부를 것이라 말씀했어요. 예수님은 의에 배부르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은 하나님께 백 퍼센트 순종함으로 인해서 아담의 저주를 다 꺾어버리고 그 믿는 자에게 의로움을 선물할 수 있는 귀한 인생을 사시게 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복이 긍휼의 복인데 예수님은 긍휼의 삶의 모델이 되십니다. 예수님 생애는 긍휼 속엔 사랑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죄인을 불쌍히 보았기 때문에 죄는 예수님이 대신 걸머지시고 죽음은 인간이 치르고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십자가 예수님 매달리시는 뭐라고 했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렇게 절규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아버지께서 보실 때는 인류의 죄악을 다 담당을 하셨기 때문에 인류의 모든 죄악, 율법을 범한 모든 죄, 살인죄, 무슨 모든 죄들 전체를 다 걸머지니까 최고로 많은 죄를 지은 분이 되셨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그냥 두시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이시지만은 인류의 모든 죄를 졌으니 공의로운 심판을 할 수밖에 없 사형에 그대로 두신 겁니다. 주님 삶만 부활하셔서 생명의 구주가 되셨습니다만은 이렇게 하나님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한 생애를 사셨습니다. 병을 고쳐주는 것도 긍휼의 마음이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도 긍휼의 마음이고 길을 찾아주시는 것도 긍휼의 마음이고 생명을 주시는 것도 긍휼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 긍휼의 마음이 예수님 마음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긍휼히 여긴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신명의 천국을 누리며 삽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미움을 가지고 남에게 해치는 마음을 가지면 내 마음의 천국도 파괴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격려하고 칭찬하고 소망을 주고 꿈을 심어주고 복음을 전파해서 생명을 살리려고 할 때 그 긍휼의 사랑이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도 즐겁고 복음을 듣는 사람도 행복하게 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복이 마음이 청결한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분이셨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분의 모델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은 영적 센스가 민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 아시고 하나님 마음을 아버지 마음을 다 아셨습니다. 그 마음이 청결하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을 다 아셨지만은 아버지 마음을 우리는 마음이 청결하려고 하면 회개해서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사람이 죄악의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몰라봐요. 지금 여기 팔복을 선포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자들 앞에서 설교하시는 분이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신데 회개하고 죄 씻음을 받고 영안이 열리면 하나님의 설교를 듣는 거예요. 제자들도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말씀이 거짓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됩니다. 또 우주 만물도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서를 쓸 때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신 하나님 보면 하나님의 신성이 나타났다고 그렇게 편지 쓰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복이 화평하는 자가 하나님 아들의 기름을 받을 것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아담 타락 이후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죄로 원수가 되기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음을 치르실 그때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담이 있는 것이 죄악의 담입니다. 이것을 십자가에 보혈을 쏟아서 흘러서서 다 청산했기 때문에 이제 진노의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으로, 소통의 대상으로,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이렇게 다리를 놓아놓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원수들도 과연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 아들입니다. 마귀는 불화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예수님 그 성령을 받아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예수님 가르침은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는 것은 자존심을 죽이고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하고 날마다 내가 죽는다 하는 바울의 고백처럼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에 나갈 때에 화목한 하나님 아들의 칭함을 받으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가 의를 위하여 핍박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이들이 천국을 누린다 그랬습니다. 기독교에는 박해를 받는 것이 정상입니다. 성경 말씀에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라 했습니다. 반드시 주의 뜻대로 살면 핍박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의를 위해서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핍박을 받는 자가 되어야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 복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중요한 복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으셨잖아요. 아버지의 뜻을 이룰 때. 그럴 때 뭐라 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바알 세불이 집혀서 그 힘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비방을 했습니다. 낭떠러지에 밀어뜨리려고 그랬어요. 이런 십자가 죽음까지 박해를 해서 죽음을 치르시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접붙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핍박이 따라온다는 게 핍박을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이 걸려야 되는데 예수님은 기뻐하라 그랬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전에 있던 너희 선지자들도 다 박해를 받았느니라 말씀했습니다. 핍박이 있다는 것을 알고 무장을 해서 핍박을 받은 것만큼 하나님 사랑한다는 이 도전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 성경 역대 인물 가운데 야곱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복을 받고, 요셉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열두 제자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핍박을 받는 것은 당연지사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무장을 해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바로 정립을 하고 해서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 삶의 가이드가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은 이 팔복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 믿는 사람의 가치관을 정립해주고 하나님의 소망을 두게 하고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는다고 하는 먼저 앞서가신 예수님이 모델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이 중요한 산상수훈을 깊이 마음속에 묵상함으로 이 말씀의 생명이 약동해서 우리 신앙생활의 용기와 힘과 소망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